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12월 26일 지난 주말 마감한 미국 증시 동향과 지난 금요일 우리 증시 급등 특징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뉴욕 3대 주요 지수는 크리스마스 연휴를 앞두고 차익 매물에 혼조세 마감했습니다. 다우는 0.05% 하락 마감했습니다. 12월 25일 날은 성탄절 연휴로 뉴욕 시장, 유럽 시장은 이제 휴장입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3대 주요 지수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연준이 선호하는 물가지표가 예상보다 둔화했음에도 크리스마스 연휴를 앞둔 차익 실현 매물 등의 혼조세 마감하였습니다. 다우는 0.05% 하락 마감, 나스닥은 0.19% 상승, S&P 500은 0.17% 상승 마감했습니다. 25일 날은 이제 12월 25일 날은 크리스마스 연휴로 휴장을 했고요. 주말과 오는 이제 주말과 25일 크리스마스 연휴를 앞두고 연준이 선호하는 물가가 2021년 이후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다는 소식에 연준의 3월 금리 인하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미국의 11월 근원 개인 소비 지출 PCE 가격 지수가 작년 같은 기간과 비교해서 3.2% 상승을 했으며 2021년 4월 이후 최저 수준을 보였습니다. 시장 예상이 3.3%였는데 전달은 3.4%였는데 요거보다 낮은 수준이었습니다. 또 11월 근원 PCE 가격 지수도 전달 대비로는 0.1% 상승해 시장의 예상치에 부합했고 10월과 같은 수준을 보였습니다. 11월 근원 PCI 개인 소비지출 가격지수가 6개월치를 연율로 환산을 하면 1.9%로 연준이 목표치인 2% 아래로 떨어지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도 이날 오늘은 지난 6개월간 팬데믹 이전 수준인 2%의 물가 상승률로 중요한 이정표를 세웠다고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밝혔고요. 11월 개인 소비 지출은 전월 대비 0.2% 증가해 전달의 0.1% 증가보다 개선이 됐고 시장 예상치인 0.3% 증가를 밑돌게 나왔습니다. 물가 지표가 또 둔화하면서 이 3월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이 90%로 높아졌고 또 0.25포인트 금리 인하 가능성도 76%까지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뉴욕 증시 전문가들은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아진 동시에 경제 연착륙 가능성도 강화됐다고 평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개별주를 보면은 이 카루나 테라퓨틱스의 주가가 이 제약업체 브리스톨 마이어스 스킵이 인수하기로 했다는 소식에 47% 이상 올랐고요. 코인베이스는 이제 글로벌 주가는 이 JP 증권이 이 목표가를 107달러에서 200달러로 올리고 시장 수익률 상회 등급을 유지하면서 4.43% 코인베이스는 상승을 했습니다. 기술주도 살펴보면요. 애플은 0.55% 하락, 아마존은 0.27% 하락, 엔비디아 0.33% 하락, 넷플릭스는 0.9% 하락, 마이크로소프트 MS는 0.28% 상승했고요. 알파벳은 0.76% 상승, 메타는 0.20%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혼조세 보이는 모습이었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0.3% 상승했습니다. 마이크론과 인텔은 1% 넘게 상승했었고 ARM도 1.5% 상승했고요. 다만 이제 엔비디아는 이제 0.3%, AMD는 0.2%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전기차 테슬라도 0.77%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유럽 주요 증시는 인플레 둔화 등에도 크리스마스 연휴를 앞두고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혼조세 마감했습니다. 독일은 이제 상승, 프랑스는 하락, 영국은 상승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국제유가는 아프리카 산유국 앙골라가 석유 수출국 기구 오펙 탈퇴 선언 지속과 또 크리스마스 연휴 앞두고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되면서 하락 마감했습니다. WTI는 73.56달러 0.45% 하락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우리 코스피는 0.02% 하락 마감했는데요. 크리스마스 연휴를 앞두고 차익 실현 매물 등에 개인과 외국인이 366억 순매도하면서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기관은 이제 2398억을 순매수하였습니다. 특징주를 살펴보면 DS단석이 따따블 상한가를 갔는데 재활용 전문기업으로서 이날 신규 상장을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올해 세 번째로 따따블 상한가를 달성하였고, DS단석은 장동우 대표 유튜브 라이브 무료 관심주로 말씀드린 종목이었었죠. 특히 자본금 작으신 분들은 풀베팅했던 종목입니다. 삼화전자가 상한가를 갔는데요. 중국이 희토류 가공 기술 수출 금지에 또 희토류 페라이트 관련주로서 삼화전자가 상한가를 갔고요. 삼화전기 또한 삼화그룹주로서 페라이트 관련주로서 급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남양유업이 급등이 나왔는데 경영권 분쟁 선고일이 내년 1월 4일로 확정되면서 남양유업이 급등했습니다. 지난 금요일 코스닥을 살펴보겠습니다. 850.62포인트 0.56% 하락 마감했는데요. 개인과 기관이 순매도하면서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특징주를 살펴보면은 이 애플 폴더블 제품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는데 이 LG 디스플레이 등과 이 롤러블 디스플레이 핵심 장비 및 소재 기술 개발 국책과제 2020년 말 완료 부각이 이제 아이컴포넌트가 부각이 되면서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아이컴포넌트가 상한가를 갔고, 또 야스가 이제 LG 디스플레이가 동사 고객사면서 2대 주주로 있으면서 야스가 이제 또 부각이 급등하면서 급등하였습니다. 이 이제 OLED 관련 종목들인데요. 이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LG 디스플레이가 애플 폴더블 제품 프로젝트 진행하는 소식에 LG 디스플레이 등과 이제 LG 디스플레이 관련 종목으로서 이제 아이컴포넌트는 롤러블 디스플레이 핵심 장비와 소재 기술 개발 국책과제에 이제 2020년 말 완료를 했었고, 요게 이제 부각이 됐고, 야스는 이제 LG 디스플레이가 2대 주주이면서 또 동사 고객사이면서 또 그러면서 부각이 되면서 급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또 한동훈 관련 종목들이 또 좋은 흐름을 보였었습니다. 자기 대권조사 여론조사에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보다 오차범위 내에서 앞섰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DTCRO가 이제 한동훈 테마 관련주로 상한가를 갖고, DTNC 그리고 파라텍도 이제 한동훈 테마주로서 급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판매신이 상한가를 갔는데요. 타이어뱅크로 최대주주 변경 예정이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상한가 가는 모습이었고요. 레브코퍼레이션이 급등이 나왔는데 틱톡 전자상거래 플랫폼 틱톡샵 한국 진출하면서 관련주로 지속 부각이 되고면서 레브코퍼레이션이 또 급등이 나왔고요. 가온칩스가 급등이 나왔는데 총 301.12억 원의 규모의 주문형 반도체 관련 공급계약 체결 소식에 가온칩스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대동기업이 또 급등이 나왔는데 최대주주 대동이 포스코와 특수환경 임무수행 로봇 공급계약 체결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대동기업이 이날 또 급등이 나오는 모습이었고요. 엑시콘 또한 급등이 나왔는데 내년 1분기에 CLX 컴퓨터 익스프레스 링크 2.0 테스트 개발 완료 기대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엑시콘이 급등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바이오다인도 간만에 급등이 반등이 나왔는데요. 자궁경부암 LBC 검사 내년 내후년에 이 제품이 출시 기대 게임 체인저 인 제품인데요. 내년이나 내후년에 제품 출시 기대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바이오다인이 또 급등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166-3797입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아래 보면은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장중 라이브 무료 방송 진행하고 있으니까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장 화요일인데요. 또 한 주 시작하는 시장이 이제 3일 오늘까지 상거래일인데 남은 상거래일 모든 분들 성투하시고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